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수박 넝쿨이 죽었다가 다시 이렇게 깨나가지고 요 앞에 가운데 복수박에서 요 조그만 거 두 개 땄습니다. 육인 것 같아서 땄는데 여기는 이제 노란 망고 수박인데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새가 이렇게 다 찍어 놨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아마 비둘기나 까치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공기가 들어가서 썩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동물의 피해들이 참 많습니다. 도마도도 다 저기 큰 것들 잘 익은 거는 제 찍어서 물 들어가서 썩게 만들고, 수박까지도 이렇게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. 땅콩도 너구리가 제 파먹는데 망을 덮었어도 어디로 다 이렇게 겨들어가 가지고 조금씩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안 덮었으면 아마 지금 엄청 피해가 컸을 겁니다. 수박이 이제 아무래도 늦게 깨난 거니까 날씨도 덥고 이파리도 이제 거름도 안 주고 시원찮으니까 그냥 조그맣게 몇 개 따먹을 수 있을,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풀만 뽑아주고 비료만 한번 뿌려줬는데 이렇게 새순이 나오니까 그래도 수박을 몇 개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이도 이제 넝쿨이 좀 많이 새로 나와 가지고 지금 많이 열렸습니다. 그냥 이거 내버렸으면 풀 속에서 한 개도 못 따먹을 텐데 풀약을 가생이 비닐로 안 깔았는데 한번 죽여버렸더니 그래도 수박 넝쿨이 가운데 비닐 멀칭을 했기 때문에 풀이 안 올라오니까 가운데서부터 넝쿨이 뻗어나가 가지고 수박하고 참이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수박, 이 망고 수박은 이제 열린 거라 아직 안 익었는데 이렇게 새가 뚫어놔 가지고 상황 봐가면서 이제 썩는 거 봐가며 따다가 닭을 주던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수박 늦게 깨난 게 요 복수박이 조금 익은 것 같아서 두 개 따서 이거 노란 수박 보여드리려 할 때 노란 수박까지 이렇게 다 찍어 놨다는 말씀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